네, 첫 번째 세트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울산 선수 그리고 켈투 선수 이 경기의 승자가 최종 보스. 아, 철권에도 최종 보스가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최근에 그리고 또 이번 대회에서 무릎 선수가 보여주는 행보는 역대급이거든요.
네.
스티브로 보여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모든 걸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올라가서 해보고 싶을 거예요.
네.
이런 큰 무대에서.
아, 진짜. 그리고 만약에 무릎을 넘어선다? 그럼 또 새로운 세대기. 야.
이거는 밥을 했네요. 카즈미로 하면 레이드 힘들고 결국 아머킴도 힘들다.
네.
그러니까 오늘은 제가 봤을 때 밥을 준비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원래는 투탑 체제였거든요, 울산 선수가. 그래서 첫 번째 라운드 중요합니다.
자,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과연 켈투의 모험 어디까지 이어질지.
그렇죠.
중간 보스 울산 선수를 만났어요.
그렇죠.
어퍼.
그러면서 날려주고 벽으로 보냅니다.
네. 출발이 굉장히 상큼한 울산 선수예요.
근데 좀 약간은 공격적으로 몰아붙이고 있거든요.
어우! 배치기.
이거 일부러 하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기세는 상대한테 있기 때문에 기세를 끊어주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네.
자, 지커터 한 번 더 지커터.
자, 그러면서 자, 누워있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와. 하지만 이러면서 벽으로 보내고 그 다음 심리 또 몰라요.
네.
여기서 레드 있거든요.
아, 이거 레드? 어?
다시 이거 만약에 맞고 다운 잡기나 밟기 들어갔으면 또 몰랐어요.
어? 네. 약간 설렐 뻔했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일부러 오래 쉬었지만 울산 선수는 어린 친구고 템포를 올리는 상황에서 켈투 선수가 오히려 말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켈투 선수는 게임이 정돈된 느낌의 게임을 원하거든요.
네.
근데 울산 선수는 그런 게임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막해요, 막해요. 에라 모르겠다 이러면서.
그러면서 템포를 올리고 더 빠른 템포를 가지니까 지금 켈투 선수가 말린 거거든요.
네. 어우! 네.
이렇게 상대해준 선수가 없었어요. 최배양 선수 그렇게 상대 안 해줬고, 그리고 멀티 선수도 그렇게 상대 안 해줬고, 샤넬 선수 그렇게 상대 안 해줬어요.
아, 진짜 이런 템포가 아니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게 울산 선수가 가지는 힘이에요.
네.
어린 선수기 때문에 반응이 좋고 템포가 빠르기 때문에 상대가 느끼는 공포감은 더 있거든요.
아, 다시 한번 뛰었어요. 뒤쪽으로, 벽 쪽으로. 아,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원째 이거는 뭐냐면 울산 선수가 켈투 선수를 리스펙하는 거예요.
네.
어차피 안 질러줄 거다.
네.
차분하게 게임해줄 거다. 그러면 내가 공격하는 거 한번 받아내봐 이런 느낌이거든요.
One two.
아, 이거 맞아도 어쨌든 끝나지는 않아요. 그 다음 상황에서 레이지가 켜지고 나서 심리가 한번 더 돼야 되는데 여기서 괜찮을까요?
네.
그 다음 상황.
일단 체력 많이 깎아놨어요.
그렇죠. 일어나고 뒤로 빠지고 로우 블로우.
기회예요. 켈투. 켈투 한 번 더. 로블로. 오!
이거 반응했어요. 서클 어퍼 1차 반응했고 이러면 기세는 울산 선수가 잡아갑니다.
네. 네.
일부러 공격적으로 했어요. 말리게 하기 위해서.
그렇죠.
켈투 선수가 고개를 젖혔죠. 이거 당했다. 그러니까 정돈대가 게임을 하기를 원하는데 참 신기하게도 울산 선수와 물굴 선수 템포를 굉장히 빠르게 가져가면서 상대 선수를 당황시키는데 켈투 선수가 좀 많이 당한 것 같고 이러면 조금 더 안정적인 캐릭터는 레이우롱이 맞아요.
그렇네요. 네.
어쨌든 오는 거를 용성으로 잡아주고 뒤로 빠지는데 아, 근데 밥한테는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또 빠졌을 때의 울산 선수의 그 무브먼트까지를 계산하기가 좀 쉽지가 않은 상황이어서.
맞습니다.
네.
근데 이러면 무빙을 같이 빨리 해주면 안 돼요, 사실은요.
그렇죠.
같이 빨리 해주면 본인보다 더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다른 게임 양상이 나오거든요.
네.
아까처럼 차라리 정지 철거라는 게 나아요.
내가 내 속도를 조절할 수가 없으면 막 제가 막 이렇게 막 차가 막 들이받고 막 이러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속도를 조금 더 늦게 가서 지금처럼 큰 기술 안 맞으면서 천천히 가줘야 되고, 그러면 울산 선수 입장에서도 그걸 보고 반응을 좀 다르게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제는 템포나 무빙을 더 적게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속도로 그리고 자신의 그 어떤 환경으로 상대방을
와, 리차오랑까지 보여주네요. 이거는 사실 좀 신기하긴 한데, 근데 리차오랑을 실제로 랭크매치에서 보여주고 대회에서 한 적이 있어요.
이건 뭐 네. 네.
근데 이 대회 전까지는 좋은 성적이 나오진 않았는데 이게 문제가 있어요. 밥이 할만해요. 실버일을 허쳐도 승룡권이나 박배로 때려줄 정도로 말도 안 되는 반응을 보여주거든요.
네. 과연 어떤 형상이 이어질지.
그렇죠. 실제로 그 I'm Your Father 선수도 리차오랑을 굉장히 잘하는데, 와, 근데 이거 제가 봤을 때 그냥 질렀어요.
승룡권 헛쳤어요. 썸머.
일단 1세트 이긴 거로 질렀거든요.
그렇죠. 울산 선수도 지금은 아머킹이 아니거든 하거든요.
아, 그리고 켈투 선수가 받아줄 생각이 없어요.
네.
어?
저거 실수였나요?
근데 어제부터 다 바뀌었거든요, 슬라.
네.
이거 이런 벽까지 갑니다. 벽에서 다시 한번 구양발.
자, 한번 돌려차기.
두 발. 자, 템포 빨리 가줘요.
아, 배치기.
계속 가요. 붙어요. 그러면서 실버 이런 원거리에서 엎치면 승룡 맞습니다.
아,
이거 콤보 잘 때리면 끝날 것 같거든요.
네.
끝날 것 같거든요.
밀고 밀고 밀고.
이러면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리어 크로스 콤보를 실수했어요. 그 콤보를 떼고 벽까지 가서 뷰팡에서 실버로 갔으면 콤보가 유리했거든요.
네.
근데 그 상황에서 미스가 났습니다. 다시 one jab.
자, 딜캐.
와, 지금 안 나오는 기술 백더블까지 나오고 있어요.
아,
이거 당황한 거거든요.
그렇죠.
이 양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바임니, 나락, 악마발 다 나오고
아, 떨어졌어요. 쿵쾅.
이러면서 콤보 날려주고 그러면서 또다시 콤보, 그리고 또 이지예요.
띄우고 반피.
나락.
아, 이번에도 하단 쪽에.
아, 지금 보세요. 지금 이거 신났어요. 지금 울산 선수가 신난 게 느껴지거든요.
아, 밥이 너무 신나가지고.
그렇죠. 슬라 슬라 슬라.
한 번은 통했어요.
또 한 번 슬랄까요? 오! 근데 만약에 아!
띄웠어요. 아, 이게.
이거는 큰일 났어요.
아,
이거 제가 봤을 때 켈투 선수가 이겼어야 되는 라운드였어요. 왜냐면 이거 콤보 잘 뗐으면 끝났거든요.
네.
근데 이거 울산 선수가 아는 거예요.
그렇죠. 아, 승용권.
이거 말렸다.
아,
말렸기 때문에 아까의 경기력 안 나온다.
네.
나의 템포에 말렸구나 이건데 본인을 통제해야 돼요. 켈투 선수가 본인을 통제해야 돼요.
스스로를 통제를 해야 되거든요. 켈투.
근데 나락도 지금 이게 뭐냐면 저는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네.
켈투 선수가 게임이 잘 안 풀리고 울산 선수의 템포가 너무 빨리니까 뭘 해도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아하. 네.
이거 하면 막을 것 같고 이거 하면 카운터 날 것 같고. 근데 이럴 때일수록 그렇죠.
다시 초심으로.
본인을 믿어야 돼요.
네.
결국 그렇죠.
잘해왔어요. 지금까지.
본인을 믿었고 지금 이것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많은 경기를 했거든요. 그 많은 경기 속에 체력이 방전될 수도 있어요. 근데 울산 선수가 어린 친구고 어린 선수고 프로 선수인데 대회 경험치가 산전수전 공중전을 해외 대회까지 다 겪어봤어요.
네. 어허.
그러니까 이게 체력적으로 힘든 걸 아는 거예요.
아.
그걸 노리고 오히려 그렇죠.
템포를 빠르게 빠르게.
이거 쫓아가기 어렵다. 순간적으로 빠른 템포를 가져가면 켈투 선수가 헷갈릴 거다 한 건데 이 전략적인 수가 너무 좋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렇습니다. 진짜로 이제 체력적으로 좀 방전이 많이 아니 지금 켈투 선수 몇 경기를 한 거예요 지금.
그렇죠. 제가 오늘 대회 시작할 때 많은 경기를 펼쳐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네.
근데 그 경기 속에 분명히 방전되는 구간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네.
그거를 위기관리 능력이 생기냐 아니면 넘기냐 이건 중요한 건데 사실 켈투 선수가 지금 위기관리를 한 거 수없이 수도 없어요 사실.
네. 수도 없어요. 네.
그러면 많은 경기를 했기 때문에 정말 힘든 상황인데 그렇죠.
쉴 시간이 없었거든요.
이러면 제가 보기에 가장 믿는 캐릭터가 제가 봤을 때 그래도 오래 했던 캐릭터가 레이 아닌 와!
네. 아, 한 번 더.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서로.
왜냐하면 켈투 선수가 콤보를 미스해서 졌거든요.
네. 네.
이게 억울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잘 때렸으면 이기는 구도가 많았어요.
네.
리어 크로스 콤보 실패, 그 다음에 실버힐 콤보 실패, 이거 자체가 말렸다는 얘기인데 선수들 입장에서 본인의 콤보를 미스하면 무조건 지게 돼 있어요.
네.
지금까지 미스 났지만 이젠 또 수습을 해야겠죠.
스스로의 판단은 콤보를 맞추면 이길 수 있다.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울산 선수는 더 들어갈 거예요.
네.
지금 백 덤블링 원래 안 쓰는 선수거든요.
아니 이게
그렇죠. 오! 그렇죠. 이게 현장에서도 지금 그렇죠.
서커스 아니에요.
실버로 실버힐은 그냥 뻔하게 쓰면 안 돼요. 왜냐면 이 실버힐이 뻔하게 쓰면 승룡권 맞습니다.
네. 네. 아!
바이미 나올 수 있고요.
덤블링 계속 써요.
그렇죠.
슬라이딩.
슬라. 이것도 위험했어요. 이거 다행이에요, 진짜.
네.
그리고 이제 콤보 미스 없네요.
썸머 돌아주고 잘 쳤어요.
날려주고 와, 그러면서 벽까지 보냅니다. 더블 시그널로.
아, 슬라이딩 심리전 좋았고요.
아, 원래 이 콤보 이렇게 잘 쓰는 선수예요.
이렇게 쓰려고, 이렇게 쓰려고.
그렇죠. 방금 더블 시그널도 너무 잘 썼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는 하이킥 콤보 좋고요.
하단.
그러면서 아, 벽까지 가고요.
제 궤도로 돌아오나요? 켈투.
그렇죠. 아직 나쁘지 않아요. 아, 여기서 또 강수 둘 거거든요. 울산 선수가 2세트를 이기고 있기 때문에 콤보 좋고 이지선다.
올려, 올려. 네. 자, 하이킥.
이럴 때 나오는 게 하이킥이나 실버로인데 실버로 허치면 이제는 끝납니다. 이번 라운드.
자,
서클 그래서 공창각
자, 하단.
바이미 한번 기술 써라 이거예요.
자, 중단.
허치면 내가 딜캐 해주겠다, punish 해주겠다 이거거든요.
네.
오!
들어.
그러면서 위험해. 와!
와.
이거 의심하면 안 돼요. 이게 뭐냐면요.
네.
울산 선수를 시험에 들게 하면 안 돼요. 울산 선수가 전 세계에서 친거를 가장 잘 때리는 선수예요.
네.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반응이 빠르거든요.
한 번은 그럴 수 있거든요.
그렇죠.
두 번은 놓치지 않는 선수예요.
그렇죠. 나중에는 저거 승용권까지 됩니다.
네, 아.
와, 서클 날리고.
돌면서 덤댐.
근데 아직도 경기는 켈투 선수가 포기하지 않았어요. 제가 보기에는.
네.
그러면 결국 딜캐 해주고 아까처럼 방어해주면서 천천히 가줘야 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켈투 선수에 바라는 거는 시간을 좀 써주자. 10초까지.
16초. 와!
이거 딜캐 실수했어요. 더블 시건으로 딜캐 했다는 것 자체가 흔들린다는 거거든요.
자, 맞았어요.
그렇지만 더 어려운 딜캐 했습니다.
썸머로 마무리. 네.
그렇지만 이렇게 한 땀 한 땀 쫓아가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마지막에 몰린 선수는 결국 버텨야 되거든요.
그렇죠.
시버일 차라리 좋습니다. 근접에서 범프 킥까지 나쁘지 않아요.
자, 하단까지 노려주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한번 노리는 것 같긴 하네요. 다시 한번 리어 크로스.
딜캐. 자, 썸머까지 돌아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실버로 이번에 뭔가요? 아, 그리고 콤비네이션 4타 파이미.
아! 앉으면서 피했어요.
그러면서 또 강습 줄 거거든요. 그러면서 콤비네이션 3타 웨이브 들어갑니다. 다시 콤비네이션 웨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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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이거 그러면서 슬라 쓰나요?
자, 체력 반이에요. 실버일. 아, 이게 뭐예요?
이거 안 돼요. 이게 힐브 힐트를 이 정도 급에 되는 선수는 backdash 않기로 파해를 해요.
아! 네.
이 2타가 힐트가 상단이고 힐브가 중단인데 안 돼요. 이거 큰일 났어요.
아, 상단 안 맞거든요.
날리고 콤비네이션 그러면서 와, 웨이브 웨이브 가요.
실버일까지 써주고 있어요. 구석에 몰렸어요.
이것도 맞고요.
하단까지 막혔어요.
그러면서 밑으로 양발 들어가면서 아, 근데 여기서 날아.
나올 수 있나요, 켈투? 나와야 되거든요.
그렇죠.
나와야 돼요.
그렇죠. 웨어퍼까지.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울산 선수를 시험해봤거든요. 중거리에서 힐브로. 그리고 힐트랑 힐브는 이 정도 급의 월클 선수들은 backdash 앉기로 다 파해요. 근데 이게 중요해요. 그리고 울산 선수는 결국에.